이번 자료는 87번이 되겠습니다. 참 살아가는데 빠져서는 안 되는 그 재물들. 참 재물 때문에 항상 고민이 큽니다. 재물을 물을 때 재물이 어디에 붙어 있느냐 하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군데로 나눌 수 있는데, 재물이 입에 있는 경우 구재라 그러죠. 손에 있는 경우 수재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몸에 있는 경우는 뭐라고 그럴까요? 족재 그럴까요? 발에 있다 이 소리죠. 자, 무슨 소리냐? 상관으로서 재물을 모아야 된다면 구재라고 하니까 상관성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상관성 재물은 구재라고 할 수 있다. 식신성 재물은 식신성이죠. 수재라고 할 수 있다. 손으로서 돈을 만들어내는 거죠. 왜? 창의니까, 창작이니까. 창작은 입으로 해요? 입으로 하는 창작이 어디 있겠어요? 손으로 하는 창작입니다. 그래서 수재는 식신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족재는 뭐냐? 몸으로 산다는 거죠. 노가다. 기타라고 할까요? 네, 기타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다. 재성도 포함됩니다. 뛰어다녀야 되니까 이런 얘기죠. 이렇게 재물을 모으는 수단이 식신과 상관과 재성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인성은 좀 다른 문제죠. 그래서 사주, 점괘 살펴보면서 어디에 재물이 있느냐는 점에 대한 설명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의 주인공은 여성인데 55세, 정유, 무신, 신사임진. 약하다고 못하겠네요. 상당히 강한 사주입니다. 용신은 화일까요? 수일까요? 이럴 때 금을 극하기 위해서 화를 써야 된다는 관점도 있고, 또 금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수를 써야 된다는 관점도 있습니다. 물론 낭월 스타일은 수로 가는 정도라는 그 점은 이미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화로서 극하는 것을 취하기보다는 수로 흘러가는 것을 취하는 것이 관찰자의 성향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화가 용신인데 억지로 수를 쓰지는 않는다고 봐도 될 겁니다. 화도 있고 수도 있을 때는 수로 갑니다.
이 여성은 종교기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종교기관을 운영하는 수단 어디에 있겠느냐? 원칙에 있겠느냐? 정관이니까. 아니면은 수단에 있겠느냐? 이 얘기죠. 수단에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말로써 다 한다. 책임도 없다고는 못하겠죠. 정관이 있는데. 그러나 책임보다도 말이 앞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정관과 상관이 같이 들어옵니다. 성격존에 같이 들어왔을 때에는 다 작용하는 걸로 보고 우세승, 우세한 것은 물론 상관이다. 그래서 상관 위주가 됩니다. 손님이 찾아왔을 때 일을 떠맡길 수 있습니다. 돈 나올 것은 일이잖아요. 가령 절을 운영한다면 천도제라는 게 있습니다. 절에서 하는 것 중에 천도, <laughs> 영혼을 좋은 길로 안내하는 것이 천도입니다. 물론 천도제를 잘 지내서 영혼이 편안하고 영혼이 편안함으로써 가족이 화목하다면 뭐 더없이 바람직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덮어놓고 손님만 찾아오면 천도제를 거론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무당집에 가려면은 쌀 담가놓고 가거라 이런 말을 만들게 됐겠죠. 쌀 담가놓으라는 말은 굿할 준비해라는 얘기입니다. 가면 보나 마나 굿하라고 할 테니까 이런 얘기죠. 그렇지만은 무당이라고 다 그러진 않죠. 해야 될 때 하라고 하는 것이지 덮어놓고 하라고 하는 건 아닌데 이미 그곳을 찾아갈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었다면 필시 굿을 해야 될 거리라고 보는 것은 무리가 없겠죠. 그래서 결론은 쌀 담가놓고 가라는 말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무언가를 운영하는데 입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참 좋습니다. 이 사주의 경우에. 몸으로 하는 것은 힘듭니다. 몸은 게으릅니다. 입은 바지런합니다. 그래서 말로 일을 꾸미는 데는 참 좋은데 돈이 들어와요 또 그렇게 하면. 근데 뭡니까? 주제를 보시죠. 이 제목을 뽑았습니다. 질문 <laughs> 내용에 가만히 살펴보면서 재물이 모이지를 않아요. 모이지. 모이지 않는다는 말은 안 들어온다는 말입니까? 다르죠. 들어오긴 합니다. 그런데 남아있질 않습니다. 이 점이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거죠. 어떻게 하면 재물이 모이겠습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찾아보면 되죠. 재물이 모이려면 재성을 봐야죠. 재성이 어디 있나요? 진중의 을목이 있습니다. 아하. 진중 을목은 재성으로 작용하기 조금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어쨌든 그나마 있네요. 그래서 60 이후에 이런 말을 하겠죠. 60 이후에 좀 모일 수 있겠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데 조금은 빼고 60 이후에 모일 수 있겠다로 미화시킵니다. 상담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있는 대로 말 다 하면 상처받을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또 그런 사람들이 꼭 있는 대로 말해달라고 또 합니다. 자, 말의 뜻을 생각합시다. 있는 대로 말해주세요, 스님. 그랬을 때에는 좋은 말 좀 듣고 싶습니다라는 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말만 생각하지 말고 떨어지는 말 이면에 있는 의미까지도 헤아려서 <laughs> 상담에 임한다면 뭐 큰 <laughs> 실수는 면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재물복이 없습니다. 재복이 약하다. 재복이 약한데 돈이 안 모이는 것은 정상이죠. 뭐. 재복이 약하면 당연히 돈이 안 붙어 있겠죠. 들어온 돈 나가기 바쁩니다. 어쩌면 나가기를 예고하고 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전기세를 내야 되는데 이제 물어보러 오는 거죠. 전기세 내면 딱 맞습니다. 그렇게라도 들어주면 감사한 일 아닙니까? 저도 유지는 된다는 얘기죠. 모이지 않는 재물을 탓하지 말고 들어온 재물을 내보내지 말아야 되는데 참 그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점괘를 볼까요? 언제쯤 돈이 모일까요? 그건 점괘로서 또 해석할 수 있는 영역도 되겠습니다. 자, 무신. 아, 이거 많이 모으고 싶겠습니다. 무토가. 역량은 어때요? 역량이 부족하네요. 진중 무토밖에 의지할 데가 없죠. 역량이 부족하다, 역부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점괘입니다. 능력을 더 길러라. 공부 더 해라. 운영하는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상담하는 공부를 하든지 공부를 더 해서 역량을 길러라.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재물이 보일 텐데 이 상태의 점괘로 봐서는 재물이 아니죠. 이거 나갈 거죠. 당신은 궁리해서 돈 내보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점괘가 되겠습니다. 머리 굴려봤자 돈 나갈 궁리다. 돈을 좀 많이 벌어보겠다고 궁리했지만 결국은 돈만 나가고 들어오지는 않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 가능성이 많은 걸로 보겠습니다. 분간에 병화 하나 있습니다. 병화가 도움 줄 수 있을까요? 신기루에 가깝습니다. 전혀 힘이 없는 사그러지는 빛 같군요. 땅끄미가 지는 정도의 빛이라고 할까요? 곧 어두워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물 모이는 걸 지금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점괘로 봐서는 조금 급합니다. 한편 기도 좀 해라. 기도는 여기 이제 편인 있죠. 기도를 좀 해라. 편인을 찾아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내공을 쌓은 다음에 기도하면 돈 들어옵니까? 안 한 것보다는 낫겠죠. 적어도. 기도해서 돈 들어올 것 같으면 다 기도하죠. 그러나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공부하고 기도하는 거죠. 기도가 돈이 된다면 기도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점괘에서는 기도할 것 같질 않네요. 왜 그럴까요? 편관이 안 보입니다.
위기의식이 없습니다. 긴장하게 만드는 요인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기도도 잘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도는 다급해야 하는 거거든요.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하나님도 찾고 부처님도 찾는 겁니다. 이렇게 여유가 만만인데 기도하기가 쉽지 않겠네요. 그냥 깝깝해서 상담은 의뢰했지만 그렇게 절박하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간절한 열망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주에서는 그래도 일지정관이 있어서 긴장하고 좀 책임감도 있고 그런 면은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상관 때문에 희석이 되어버렸습니다. 정관은 약하고 상관은 약하지 않습니다. 왜냐? 뭐 아무래도 가을이니까 화는 약해지겠죠. 임진은 여기 뿌리 내렸습니다. 그래서 상관이 더 강함으로 이 사주상 봤을 때에는 상관에게 좀 쏠리는 맛이 있지 않느냐. 또 정인도 있습니다. 월간에. 정인도 있어서 저 정인을 보면 정인은 또 아무래도 상관기를 약화시키겠네요. 자기 합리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자기 합리화가 강하다. 그래서 이게 핑계만 자꾸 대고 돈이 안 모이는 것만 원망하지 왜 안 모이는지에 대한 자성의 시간이 부족하니 기도해서 그러한 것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정도의 조언을 해주겠는데 조언을 해주면 듣기는 하겠습니다. 정인도 있고 정관도 있고 잘 듣고 노력하면 어제보다 나은 내일이 될 것이고 노력하지 않으면 어제나 내일이나 똑같은 날이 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노력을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몫이므로 그 다음의 삶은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되겠네요. 참 냉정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